홈런볼. 이거 가사 사실 홈런볼이에요. 홈런볼. 홈런볼.
아.
몰랐죠?
아, 아, 아.
억지로 웃어주지 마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박수! 오늘은 기쁜 날이니까 창피하니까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하하하하. 네. 무슨 말 하면 좋을까요?
사랑해.
사랑해요?
네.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 하면 좋아할 거잖아요.
谢谢。精神的海呀，
Terima kasih.
精神的海呀，这东西的海呀。
내일도 오시는 분 계세요? 아, 아직 당첨됐는지 안 올라왔어요? 아, 저는 당첨됐어요.
올라왔어요.
내일 저도 가요. 내일 사인 받을 생각에 지금 굉장히 설레고 기쁘네요. 내일 B.A.P 여러분들에게 또 사인을 받기 위해서 오늘 일찍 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빨리 돌아가셔서 식사하시고 따뜻한 물에 샤워하시고 주무시도록 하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피에스 감사합니다.
에피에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여러분 와줘서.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조심히 가세요. Thank you very much.
제가요.
Listen carefully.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일 위 축하해요.
안녕.
감기 걸리지 마시고 밥 먹고 패스트푸드 드시지 마시고요.
감기 유행이니까 되게 조심하셔요.
식사하시고요.
안녕.
한국인이 밥 드셔야지 막 햄버거, 피자 그런 거 드시면 안 됩니다.
나, 나 말할래요. 나, 나 나 말 많이 할 거예요.
알죠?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말 많,
아, 왜 이래?
살쪄.
아, 귀여워.
알죠?
왜 이래?
말 많이 할 거예요. 말 많이 할 거예요. 안녕.
안녕. 안녕.